자, 지금부터 두건복댕이님에서 시킨, 추가로 시킨 어묵 다시 한번 보여드립니다. 지난주에 시켜서 다 먹고요. <laughs> 또 다시 샀습니다. 종류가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이건 저번에 말씀드렸던 샌드위치고요. 저는 맥주 안주, 맥주 안주 이런 걸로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서 이번에는 한번 시켜봤기 때문에 주로 이렇게, 자, 요 제품으로 거의 신청했고요. 이 넓적한 거는 제가 국을 끓여 먹어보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국 끓임용으로 제가 샀습니다. 이제 한번 사고 나니까 용도를 알겠어서 음. 자, 저번에는 삼만 원어치 시켰고요. 이번에는 오만 원어치 시켰어요. 자, 푸짐하게 여기 골고루. 자, 요 종류에는 어, 어묵이 종류가 한 칠십여 가지 된다고 하네요. 어, 칠십여 가지 되는데, 음. 자, 여기도 하-, 여기만 있는 게 요 밑에 또 길쭉한 거 보이시죠? 자, 이런 식으로 들어있고, 이거는, 어, 매운 고추, 매운 청양고추 넣고, 어, 무 넣고 시원하게 해장국으로 사용해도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이거는 배고플 때, 미처 식사 준비가 안 됐을 때도 좋고, 외출할 때, 외출할 때, 어, 하나 데워가지고 나가서, 어, 혹시 너무 출출하면 먹어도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음, 또, 어, 맥주 안주, 맥주 안주가 좀 부실해. 자, 그럴 때 또 요렇게 하나 살짝 데워서 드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두건복댕이님에서 주문한 어묵. 자, 여러분들 보시고 참고하시고요. 자, 혹시 주문을 하시고 싶으신 분은, 자, 두건복댕이님 정보란에 가셔, 정보란에 가서, 어, 전번에 전화하셔서 유미유미티비 보고 주문한다고 말씀해 주세요. 자, 요즘에 여름이라 어묵도 조금 어려워요. 그죠? 자, 맛있는 것도 먹고 우리 두건복댕이님 사업도 도와주고, 자, 일석이조지 않습니까? 자, 여러분들 많이 주문해 주세요. <laughs> 맛있게 먹겠습니다.